보물지도 이. 연쾌야? 아, 여기 또 어디야? 야, 이건 또 뭔데? 호수에 집이 하나 있다는 거야? 일이 있으니까 이도 있다고? 지도만 있어. 뭐 아무것도 없어. 뭐 더, 뭐 이렇게 추가로 좀, 추가로 뭐 좀 하나 주면 안 돼요? 아, 되게 당황스럽네. 그러면은 아까 호수! 호수인데 집이 있는 곳. 집 표시가 돼 있을까? 이건 너무 크지? 호수가 그렇게 막 큰 호수 같진 않았잖아요? 사실 나도 한 개 찾고 때려쳤다고. <laughs> 그 다음에 호수. 이거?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집 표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다 땡겨보자. 일단 여기, 여기 하나 있고. 이것도 호수? 이거 냄새 난다고? 그래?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마을에 집 표시되나 보라고요? 이렇게 있어야 집 있으면 이렇게 네모나게 표시해주거든. 그리고 사실 뭐 지도가 안 밝혀지는 곳도 조금 있긴 있어서 여기? 여기. 여기. 이쪽도 맞네. 여기도 있고. 그러면은 하나, 하나. 안 밝혀지면 안 간 곳은 안 돼 있다고요? 음. 하나, 둘. 하, 여기도 쪼, 쪼잘쪼잘하게 많네. 여기 이쪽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여덟. 아니야, 여긴 아니, 여긴 아니겠다. 여기는 늪지대야. 아닌가? 밑에가 늪지대인가? 여덟, 아홉, 열. 음. 지도에 산이 있지 않았냐고? 아이고. 꼬부랑 호, 모양, 호수 모양의 네모진 거 있다고? 그래요? 난 잘 모르겠는데. 음, 그럼 호수에 점이 찍힌 거, 점 찍힌 거 이거 하나. 그리고 아까 여기도 점 찍혀 있었고, 여기도 점 찍혀 있고. 아, 그럼 후보가 좀 많이 줄어드네. 이것도 호수로 봐야 될까? 이것도 점이 찍혀 있긴 한데. 일단 제일 가까운 데부터 가보자. 여기 삼도 나오면 어떡해? <laughs> 이가 있는데 삼이 없겠어. 안 돼. 아. 오늘 스토리 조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스토리는커녕 보물 찾다 끝나게 생겼잖아. <laughs> 보물을 찾는다고 해도 이거를 다 찾, 찾을 순 있을까? 빠유, 빠유, 빠유가 어디 있는데요? 밑쪽에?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아, 그래. 요것도, 요것도 튀어나왔네. 근데 게임하면서 느낀 건데 보물지도가 근처에 이벤트랑 같이 있는 경우가 많다고요? 뭐 일단은 여기가 제일 가까우니까 여기 가보고 다른 데는 지나가다가 겸사겸사 둘러보지 뭐. 거기 말고 왼쪽이라고? 뭐야? 지금 화내는 거야? <laughs> 지금 짜증내는 거야? 짜증내는 거 아니지? 여기? 왜 여기도 비슷하잖아. <laughs> 아니야, 근데 느낌이, 느낌이 여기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가, <laughs> 여기가 그나마, 그나마 제일 가깝잖아. 뭐야, 왜 같이 화내는데. <laughs> 에이, 설마, 설마 보물지도라고 해도 암만 그래도 막 끝과 끝으로 해놨겠어. 에마는 뒤지기 싫으면 나가 있어라. <laughs> 네모진 거 있는 게 집 모양이라면 제모에 집 모, 네모진 거 있었다고? 헉! 내 눈인걸? 아, 몰라. 난 가까운 데 갈 거야. <laughs>
Yeah.
저기는 캠프, 캠프 돌아갔을 때 한번 가보지 뭐. 맞으면 조용하라고요. <laughs> 에이, 근데 내가 봤을 땐 거기 아니야. 암만, 암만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퀘스트를 끝에서 끝으로 내주겠어. 근처에 있는 데겠지.
Yeah.
너 뭐해?
Hey, mister! Help me! My horse died and I'm stuck here. Uh, you gotta help me, mister. No need for fancy talk, eh? Raise your hands, now! I hear you. Necesito un caballo.
멋있게 쏠라고 했는데 하필 손에 들린 게 샷건이었네.
Take it easy there, girl. Easy. You're okay. Easy now. Take it easy.
부둥부둥. 지금 진행 어디까지 했냐고요? 아까 저장해보니까 뭐 진행으로 따지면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한 것 같더라고요.
Giddy up. Whoa, whoa.
음.
Yep.
전설동물구역이래. 전설동물구역에 들어왔지만 동물이 너무 많아서 추적하기가 힘듭니다.
Easy now. Easy, girl. I'm nearly there.
완벽. 일단 그래도 모르니까 추적 한번 해보자. 아, 뭐야, 일어나라고. 어, 이거 처음 보는 거네. 아니야, 동물이 많아서 추적할 수 없다고 그랬어. 오, 삼성.
Come on.
하, 안 보이는데? 머리 어디 갔어? 석쇠 어떻게 구하냐고요?
All right, girl. Giddy up.
캠프, 캠프 하면은
Damn, that hurt.
<laughs> 캠프 열면 나오던데. 그냥 야영하면 지가 알아서 고기 굽던데. <laughs> 몰라. 얘가 오늘 이상해. <laughs> 오늘 애가 희마리가 없어. 말 보는 게 서툰 게 아니고 뭐 얘들 오늘 좀 이상해요. 주인공도 자꾸 막 뭐 삐들삐들하게 돌아다닌단 말이야. 무슨 막 <laughs> 끊어진 실처럼 자꾸 막. 넘나 억울한 것. 그래 맞아. 고트 시뮬레이터 마냥 막 삐들삐들해졌어. 쪼랑말 타면 저렇게 돌뿔 걸리면 죽어버린다고요. 그래서 제가 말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아파 보이면 바로 바로 약 먹여요. 즉사하지 못하게끔. 다른 게임이었으면 커피 진즉에 다 마셨다. 세워라, 내어라. 원샷! 그래서 꽃인가요? 네. 담배카드는 그나마 돈으로 뽑을 수 있는데 공룡뼈는 언제 찾냐? <laughs> 공룡뼈도 찾아? 인디아나 존스야? <laughs> 최고급 소고기. 최고급 소고기는 양념이 없어도 엄청난 성능을 자랑하죠. 내가 그래서 거기 고깃집 아예 위치 찍어놨잖아. 주기적으로 리필하려고. 밥 안 먹고 잠 안 자면 캐릭터 죽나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아, 맞아. 드림캐쳐 찾는 것도 있더라. 나도 우연히 하나 찾았었어.
Yep.
여기가 양 지역인데 지도에 전설이면은 왕관 표시가 뜨는데 그런 거 표시가 안 보이네.
Yep.
음식이 총 맞았을 때 체력 채우는 용도냐고요? 아니요, 전투 중에는 음식 먹으면 delay가 너무 커서 전투 후에 먹는다고 봐야 돼요. 전투 중에 먹는 거는 따로 있어요. 이거 아이템. 밀주랑 코카인하고 탑, 요거, 요게 세 개 선택해서 채워주는 건데 전투 중엔 이거 먹, 먹어야 되더라고. 뭐 먹는 거야, 너?
Toe up now.
아이고. <laughs> 데드아이 한다는 게 그냥 써버렸어.
Yep.
<laughs> 야, 이 저거 사, 등급 떨어지는 거 아니냐. <laughs> 나쁨.
Let's go, girl.
안 먹어.
Yep.
약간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이 소리 뭐냐? 그냥 늑대였어? 저 곰 아니야? 곰? 저 끝에 있는 거?
Yeah!
곰이네.
Whoa, girl, easy.
곰 보니까 놀랬어.
쟤 나한테 오는 거야? 근데 등급을 못 받는데. 으아! 아! 아, 여태 본 것 중에 제일이, 아, 최악이야, 여태 본 것 중에.
Oi.
겨울은 따뜻하게 보내겠다고요. 아까 또 삑사리 났나봐. 더 센 걸로 한 번에 죽여야 되나봐. 두 번에, 두 번 맞으면 이렇게 급이 떨어지네. 아, <laughs> 야오가이. 왜 말짱한 곰을 야오가이로 만드냐고.
You just be on your way. You got a bad air about you.
Okay. Yeah.
일로 해서 넘어갈 수 있지 않나? 아, 저 위쪽이구나. 가방 업글이요?
Yep.
나는 지- 돌아다니면서 그래도 근근히 사냥하는 편인데 그래도 맨날 가면 재료 뭐 없다 뭐 없다 그러던데.
갈아입으, 갈아입으신 거 아니었어요?
Bit more, girl. Come on.
말 죽으려고 하네. 아, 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뭐 앞에 하나도 안 보이는데. 이거 뛰면 빠지고 그러나?
Yep.
어, 집 있어, 집 있어.
Easy, easy.
그럼 가능성이 조금 올라가는데? 얘도 곰 나와요? 집이 보이고, 집이 보, 집 앞에 볼록한 게 하나 있는데, 볼록한 거에서 저 X자가 뭐야? 일단 볼록한 걸 찾자. 집, 집이 있고, 집 앞에 볼록한 게 있고, 볼록한 거 이거?
Yeah.
아, 저기 위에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생긴 데 있다. 아, 저거 막대기. 저기는 어떻게 가? 지도 없이 가면 또 젠을 안 해주나 보죠?
What?
뭐해?
Shit.
<laughs> 여기? 다리에 있다는 건가? 아니면 다리, 다리 안쪽에 있다는 건가? 방금 물음표 떴어요? 아, 여기 구멍. 여긴가 봐.
삼! <laughs> 아, 이건 또 뭔데? 집, 집이 있어. 집이 있고, 집 맞은편에 쌍봉이 있어. 근데 그 집이 큰 집이야. 집은 또 얼마만한 집인 건데. 이것도 쌍봉, 쌍봉이잖아요? 집이 있고 쌍봉이야. 근데 기찻길에 대한 얘기는 없었는데. 네, 두 번째 찾았어요. 이제 세 번째 찾아야 돼요. 네, 일단은, 일단은 그나마 좀 가까워 보이는데 가까, 가자. 아까 어디였지? 여기? 기찻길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 두 번째 거? 치, 거기 아니거든? 얘도 찾았어요, 여기. 위쪽에. 그래, 아니면 더 위쪽으로 올라가는 걸지도 몰라. 여긴 또 이렇게 돼 있고. 쌍봉이, 쌍봉이 좀 가까워 보이는데. 음... 첫 번째 지도요? 그거 저기 막 보물찾기 하고 있는 것 같은 사람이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아 여기가 뭐, 막 지도가 가짜였어 하면서 궁시렁궁시렁 거리고 있길래 달라고 해서 받았어요. 그거 어디였지? 이쯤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어디쯤? 아 여긴가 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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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여기. 언덕에서 찾고 있... 여긴가 보다, 여기. 언덕에서 허탕 치는 거 봤으니까. 아, 쌍봉스러운 거. 쌍봉스러운 거. <laughs> 나 아까 위치 어디 찍었었지? 여기? <laughs> 봐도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가보자. 엄마야, 아야.
Oh, brother.
다 찾은 후에 마지막은 인생의 보물은 당신입니다. 설마.
Yep. Yep. Yep, yep. Let's